안녕하세요, 혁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셀프로 저한테 생일 선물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생일 선물을 같이 한번 언박싱을 좀 해보고 제 생일 선물에 대한 리뷰랑 이제 제가 이 생일 선물을 왜 저한테 셀프로 하게 됐는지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선물이 아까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제가 요거에 대한 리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어? 네, 제가 저한테 셀프로 선물한 제품은 맥북 에어 십삼 인치 M4 제품이고요. 이거 램은 십육 기가로 했고 용량을 이제 제가 오백십이 기가로 했는데, 우선 제가 이 제품을 좀 충동적으로 샀는데, 제가 이 제품을 충동적으로 <laughs> 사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원래는 맥북 M1 요거 십삼 인치 이백오십육 기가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뭐 맥북으로 크게 하는 게 그냥 뭐 유튜브 같은 거 보거나 아니면은 유튜브 편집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거 제품으로도 충분히 뭐 편집하는 데는 무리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요번에 일본 여행을 갔다 오면서 영상을 삼백 몇 개를 찍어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편집을 하려고 삼백 몇 개를 옮기려고 하는데 이제 용량이 모자라 가지고 이게 옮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뭐 편집을 진행할 수도 없고 이거를 아, 포맷을 해도 이제 또 용량이 모자라 가지고 안 옮겨져 가지고 조금 빡쳐가지고 그냥 충동적으로 좀 생일 선물이다 생각하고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용량은 두 배 더 많은 오백십이 기가로 선택을 했고, 제가 실버를 사용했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어차피 십삼 인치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또 똑같은 실버를 하면은 바꿀 느낌이 안 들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렇게 미드나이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이 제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방금 딱 열어봤을 때 처음 느낀 점은, 와, 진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다. 그리고 뭔가 되게 고급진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완전 블랙 컬러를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막상 제품을 열어보니까 블랙보다는 약간 어두운 네이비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아이폰 십육 이 제품 블랙 컬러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을 한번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지금 딱 보이시는 것처럼 확실히 요거는 완전 블랙인데 여기는 약간 딥 네이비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까만 거보다는 요렇게 조금 네이비 빛이 나는 게 뭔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실버 제품을 사용했었을 때는 실버는 확실히 조금 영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대학생들이나 아니면 학생분들한테는 요 실버 컬러가 저는 정말 잘 어울려서 좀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좀 어른들한테는 요렇게 미드나이트 컬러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학생도 아니고 저는 어른이니까 요 미드나이트를 선택했습니다. 뭐 컬러 말고도 스타라이트랑 이제 스카이블루, 실버 요렇게, 그 다음에 미드나이트까지 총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실버는 어차피 M1에서 사용해봤고 스타라이트랑 스카이블루도 저는 뭔가 좀 학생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요번에는 이런 어두운 컬러를 선택했고요. 디자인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우선 전면에는 이렇게 애플 로고가 심플하게 들어가 있고요. 후면에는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 여기 밑에 그냥 뭐 글자 조금 적혀 있는 거 말고는 특별한 게 없고요. 이제 오른쪽을 좀 살펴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어폰 단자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C타입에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두 개 들어가 있고, 엠원에는 없었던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맥세이프 형식의 충전 단자가 추가됐더라고요. 요게 은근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고, 이제 안에 자판을 좀 살펴보면은 전체적으로 안에 컬러도 미드나이트로 이루어져 있고, 키패드 같은 경우에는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서 약간 더 이렇게 공간이 분리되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키패드를 뭐 두드려 봤을 때 키감 같은 경우에는 엠원이랑 비교했을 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고요. 다만 이제 엠원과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이 여기 지문인식 전원 버튼이 있는 그 메인 위쪽 라인은 크기가 좀 더 커졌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했을 때 크기가 더 커져가지고 좀 더 버튼을 누르기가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젤이 엠원에 비해서 좀 많이 줄었더라고요. 특히 위쪽이랑 아래쪽 베젤이 많이 줄어가지고 뭔가 똑같은 십삼 인치이지만 화면이 좀 더 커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다만 여기 위에 노치 디자인이 적용이 됐더라고요. 엠원에서는 그런 건 없고 그냥 베젤이 좀 컸었는데 이번에는 요 전면 카메라 부분에 노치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 부분이 확실하게 좀 느껴지는 다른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에도 뭐 트랙패드 디자인도 똑같고 크게 달라진 디자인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일 눈에 띄는 건 요렇게 맥세이프 충전 단자가 생긴 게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요거 맥북 M4 십삼 인치 제품의 뭐 두께랑 무게 같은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두께는 일 점 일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 길이는 삼십 점 사일, 세로는 이십일 점 오고요. 무게는 일 점 이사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 엠원을 사용했을 때 뭐 크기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무게가 엠원이 이제 일 점 이구 정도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가벼워진 무게를 보여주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두 개 제품을 이렇게 뭐 들어봤을 때는 사실 크게 뭐 무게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사람이 뭐 느낄 수 있는 정도의 무게 차이는 아니고 어쨌든 에어 제품의 큰 장점인 요 가벼운 무게는 요번에는 좀 더 가벼워진 엠포로 돌아왔더라고요. 엠쓰리랑 비교했을 때도 뭐 무게 차이는 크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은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느껴지기에는 애플 로고가 뭔가 좀 더 커진 느낌이 있거든요. M4 때. 확실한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엠원에 비해서는 엠포가 좀 더 커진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성능적으로도 엠원에서 엠포로 넘어오면서 확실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는 M1, M2, M3 뭐 이렇게 단계적으로 쓴 게 아니고 엠원에서 바로 엠포로 오다 보니까 이 체감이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성능이 확실히 좋아진 게 느껴지고 확실히 좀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저는 제가 이렇게 엠포로 갈아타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용량인데, 그래서 엠투를 그냥 사려고 했거든요. 저는 뭐 성능이 그렇게 중요한 사람은 아니라 가지고. 근데 뭐 가격 차이가 뭐 그렇게 얼마 없기 때문에 그냥 조금 더 주고 가장 최신 거를 사자 해서 그냥 엠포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언박싱 좀 해보고 이제 뭐 디자인을 좀 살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좀 사용해보고 다음에 또 실사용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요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해보고 디자인을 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엠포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저는 미드나이트 컬러를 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좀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쉽게 질리지 않고 오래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실버는 이 제품도 한 삼 년 정도 사용했거든요. 근데 사실 좀 질려버렸어요. 확실히 밝은 컬러들이 저는 좀 금방 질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엠포를 사용할 예정이고, 요 제품은 그냥 뭐 당근이나 번개장터에 초기화 해가지고 그냥 팔려고요. 어차피 갖고 있어봤자 쓸 일도 없기 때문에. 그래도 저의 유튜브 구독자 만 명 이상을 모으는데 요 엠원이 정말 큰 역할을 해줬거든요. 요걸로 항상 다 편집을 했기 때문에 정이 많이 들었지만 상태가 워낙 좋아서 뭐 당근 같은 데 팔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제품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에 요거 실사용 후기를 제가 한 몇 개월 정도 써보고 다음에 한 번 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부족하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